F는 GR제곱분의 M1M2로 나타내준 뉴턴의 중력 법칙 과연 그뿐일까요? Flux는 어떤 곡면을 통과한 유체의 양입니다. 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곡면이 어떤 점에서 곡면의 수직인 벡터인 단위 법 벡터와 그 단위 법 벡터와 같은 점에서 유체의 흐름을 나타내는 벡터를 이용해 단위 법 벡터 방향으로 유체의 흐름을 나타내는 벡터를 정사영시킨 선분의 크기만큼 유체의 곡면을 통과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, 이 유체의 수직한 값들을 작은 면적마다 모두 구하여 더한다면 바로 그 값이 flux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를 이용해 우리는 가우스 법칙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있는 전하가 공간에 분포하고 이 공간에서 아무 폐곡면이나 잡아본다면 우리는 그 폐곡면 위의 점에서 전기장 벡터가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이 전기장 벡터를 앞서 본 유체의 흐름을 나타내는 벡터라고 생각하여 수직 성분을 구하여 폐곡면에서의 flux를 구할 수 있을 것이고, 이를 전기선속이라고 부릅니다. 가우스 법칙은 이 전기선속, 즉 전기장이 나오는 정도의 flux가 내부의 전하량과 같다고 하는 법칙입니다. 즉 전하가 전기선속을 만들어내는 원인이므로 전기선속을 알 수 있으면 전하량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전기력과 중력의 닮은 형태, 즉 역제곱 법칙을 따른 형태이기에 중력에서도 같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가우스 법칙과 비슷하게 공간에 질량체가 분포하고 공간에서 아무 폐곡면을 잡으면 우리는 폐곡면 위에서의 중력장 벡터와 그 수직 성분을 통해 폐곡면을 지나는 중력장의 flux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전기선속과 비슷하게 질량선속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는 앞서 본 가우스 법칙을 통해 질량선속, 즉 내부의 질량체들을 만드는 중력장이 곡면상에서 나오고 들어온 양인 flux를 폐곡면 내 질량체의 질량의 합과 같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를 식으로 나타내기 위해 단위 법 벡터와 그 면적의 곱과 그 단위 법 벡터와 같은 점에서 유체의 흐름을 나타내는 벡터의 수직한 성분만 구하기 위해 둘을 내적하여 그 면적에서의 flux 값을 구할 수 있을 것이고, 이를 모든 면적에 대해 구하여 합하는 것, 즉 곡면 위에서 적분하면 그 곡면에서의 유체의 flux 값을 구할 수 있을 것이고, 이것이 내부의 질량체의 질량인 m과 같다고 하면 중력 법칙의 또 다른 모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이것을 통해 뉴턴의 중력 법칙도 유도할 수 있는데, 만약 폐곡면의 질량체를 중심으로 하면 구면이라면 그의 겉넓이 면적인 4파이 r 제곱을 이용해 large m이 4파이 r 제곱 small f와 같아지고 small f만 남기고 양변을 넘기면 우리에게 익숙한 역제곱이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곡면 위의 질량 small m이 받는 힘 force는 이 small f에 small m을 곱한 값인 small m large m per 4pi r 제곱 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는 뉴턴의 중력 법칙과 같습니다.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죠?